반갑습니다. 김용민의 급등 시그널입니다. 저희 급등 시그널은 종목의 대시세가 나오기 전에 나타나는 여러 가지의 신호들, 그 시그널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수혜주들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도 저희 급등 시그널 채널의 영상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급등 시그널 채널은 여러분들의 사랑으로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벌써 1200여 분께서 구독을 눌러주셨는데 제가 기존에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던 구독자 1000명 이벤트로 진행한다고 했던 로봇 산업에 대한 리포트는 지금 거의 완성이 되어 가고 있습니다. 완벽하게 정리가 끝나면은 여러분들께 기존에 약속드렸던 대로 100% 무료로 제공해 드릴 예정이고요. 그 제공 방법에 대해서는 추후에 완성되는 대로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나는 이 로봇 산업에 대한 내용도 리포트도 함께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을 아직 안 누르셨다면 구독 버튼을 영상 보시고 좋아요랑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눌러주시면은 100% 모든 분들께서 받으실 수 있으니까 꼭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바로 오늘의 본 내용으로 넘어가서 오늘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내용은 이 2차 전지에 대한 시장이 앞으로 더 폭락한다고 해도 이 주식만큼은, 다른 주식은 아니더라도 이 주식만큼은 600%의 성장을 보여줄 종목이다 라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멀리까지 보지 마시고 2월 달이 되기 전까지 1월 안에는 꼭 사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는 내용이기 때문에 영상 처음부터 끝까지 집중하셔서 들으시고 해당에 대한 이슈와 종목까지 꼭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 시장의 진짜 주인공은 이라는 내용입니다. 이번에 뉴욕 증시 같은 경우에는 CPI 지수 발표를 앞두고 상승이 나왔습니다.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 1.76%의 강한 상승이 나와줬죠. 그래서 앞으로의 미증시의 방향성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릴 거고요. 외국인들이 한국 시장을 떠났던 외국인들이 지금 국내 증시에 들어오고 있습니다. 한국 주식을 앞으로 얼마나 더 받을까? 지금 비중이 역대급으로 낮은 상태이기 때문에 들어올 수 있는 매수 물량 자체가 상당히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현 시점에서 시장이 정말 바닥이 맞는지, 바닥이 많다면은 외국인들이 지금 어디에 들어오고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릴 예정이고요. 중국의 CATL이 유럽 생산을 개시를 합니다. 그래서 K배터리가 지금 긴장해야 되는 상황이다 라는 내용에 대한 내용들도 함께 말씀을 드릴 거고요. 오늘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이슈 중에서 또 가장 중요한 이슈 중에 하나죠. 삼성 SDI가 BMW와 함께 헝가리의 배터리 합작 공장을 검토한다라는 내용이 나왔습니다. 이 작년에 이제 BMW가 CATL이랑 뭐 계약을 한다 뭐 이런 내용이 나오면서 삼성 SDI와 BMW와의 이 긴밀한 관계가 깨지는 거 아니냐 이런 우려가 있었는데 지금 현재 나온 이슈를 토대로 앞으로의 시장이 어떤 식으로 흘러갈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자세하게 말씀을 드릴 예정이니까요. 어려우시면은 영상을 몇 번 돌려보시면 아마 이해하시기 조금 편하실 겁니다. 자, 일단 금리의 방향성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일단 뉴욕 증시 같은 경우에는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오늘 저녁 12월에 대한 CPI 지수가 발표가 진행이 됩니다. 연준에서는 지금 매파적인 발언을 계속하고 있어요. 뭐 5%에 대한 금리 이상으로 올릴 것이다, 이런 발언을 지속하고 있지만 시장 같은 경우에는 안심하고 그리고 반대로 반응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결국에는 지금 인플레이션에 대한 완화가 지속적으로 기대가 되면서 12월에 CPI 같은 경우에는 상승폭이 상당히 둔화될 것이다 라고 예측을 하고 있고요. 그 예상치는 6.5로 전달에 이제 7%대였던 전달 대비해서 그래도 거의 앞자리가 바뀌는 수준으로 많이 소폭 하락을 했다. 이 부분이 상당히 중요하고요. 미국의 10년물에 대한 국채금리도 지금 3.5%로 수익률이 고점 대비해서 상당히 많이 꺾였거든요. 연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물가를 잡겠다고 말을 하고 있지만 시장은 반대로 디플레이션을 우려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거를 보다 자세히 보기 위해서는 다음 표를 보시면 좀 편할 텐데, 자, 일단 GDP에 대한 성장률을 미국에 대해서 본다고 했을 때 2022년도, 2023년도, 그리고 2024년도에 대한 수치를 보면은 1.9, 0.7, 1.4 수준입니다. CPI 같은 경우 어떤가요? 미국이 2023년도 12월에는 물가 상승률이 3.9%까지 떨어질 수 있다. 연말에 CPI 지수가 올해 말에 3.9%를 예상을 하고 있고요. 지금 미국의 기준금리인 4.5%보다 낮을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만약에 금리가 물가 상승률보다 높게 더 오래 유지가 되면은 경제 자체가 상당히 힘들어질 수밖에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장에서는 하반기에는 금리를 인하해서 이 소비자 물가지수보다는 어느 정도 비슷하거나 낮은 물가가 낮은 금리가 나오지 않을까 판단을 하고 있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예측으로는 4월 달에는 5%대로 진입하지 않을까 예측을 합니다. 뭐 5.9%가 될 수도 있고요. 5.8%가 될 수도 있는데 지금 2월 달과 3월에 FOMC에서 베이비 스텝을 진행할 경우에는 기준금리가 5%가 되죠. 4월 달부터는 기준금리와 소비자 물가지수의 수치가 거의 비슷해진다.
즉 그때부터는 시장의 본격적인 금리 인하의 가능성에 대한 기대감이 시장을 덮치면서 시장의 반등이 본격적으로 시작하는 시점이 아닐까 생각을 하고요. 일단 미국의 분기별 흐름을 보면은 상저하고가 맞습니다. 23년 1분기부터 3분기까지 바닥을 잡을 건데 특히 1분기와 2분기에는 단기 바닥을 잡고 천천히 우상향하는 식으로 경제가 성장하는 전망이 나오고 있고요. 미국뿐만 아니라 한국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입니다. 한국 같은 경우에도 1분기를 바닥으로 보고 회복하는 시점이 3분기까지 나올 것이다. 즉 지금 2023년도 1분기, 2분기, 3분기는 시장의 바닥 구간이다. 이제부터는 하반기로 가면 갈수록 고점을 그리면서 경제가 성장을 할 수 있는 흐름이 나올 것이다라는 판단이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고요. 실제로 외국인들 같은 경우에는 이미 대형주의 자금을 투입을 하고 있습니다. 23년 1분기를 바닥으로 시장이 판단을 하고 있고요. 그에 따라서 외국인들이 1조 8,700억 원에 대한 자금을 투입을 합니다. 물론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들이 많이 파진 않았지만 코스피 기준에서는 외국인들이 주축으로 해서 대형주부터 삼성전자부터 해서 대형주 위주의 매수가 들어갔기 때문에 대형주들의 반등세가 가장 높았고요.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반대로 개인 투자자들이 많이 샀기 때문에 중형주와 소형주에 대한 상승률이 비교적 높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코스피는 외국인, 코스닥은 개인 투자자가 주도하는 만큼 코스피의 대형주, 코스닥의 중소형주들에 대한 활발한 움직임을 이 그래프에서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이제 1월 2일부터 1월 11일까지 몇 거래일 안 되긴 하지만 전반적인 흐름은 이렇게 나오고 있다 정도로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가장 중요한 거는 돌아온 외국인의 매수세라는 내용입니다. 일단 작년 기준에서 코스피의 거의 6조 8천억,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4조 2천억을 순매도했던 외국인이 이번에 1조 8천억을 순매수한 겁니다. 1월 달에만요. 엄청나게 매수를 했죠. 그리고 그 중에서 삼성전자에 대한 매수가 7,600억이 진행이 됐습니다. 삼성전자 최근에 어닝쇼크에 대한 내용도 나왔고 반도체가 불황이다, 반도체에 대한 재고가 상당히 많다, 이런 내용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외국인들이 삼성전자와 여러 가지에 대한 종목군들을 사들이고 있는 이유는 그만큼 대한민국 우리나라의 주식 자체가 지금 상당히 바닥 구간까지 내려왔다 정도로 우리가 예상을 해볼 수가 있고요. 특히나 이 코스피에 대한 보유 비중이 지금 다시 이번에 30%를 다시 채우면서 단기 바닥 구간을 확인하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여러분들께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주가에 대한 반등이 조금씩 나왔잖아요. 종목군들이 시장에 돈이 1월의 효과라고 하면서 돈이 모이면서 어느 정도의 약간의 반등이 나오기 시작했는데 그 흐름 속에서 개인 투자들, 특히 이제 손실폭이 컸던 개인 투자들 같은 경우에는 2조 원 상당의 차익 매물이 쏟아졌습니다. 시장에 개인들의 매도 물량들이 생각 이상으로 많이 나왔어요. 그 물량을 외국인들이 순매수하는 흐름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그냥 바닥에 있는 물량들만 산 게 아니라 매도 물량이 쏟아지고 있는 종목군들도 외국인들이 순매수하는 흐름이 나오고 있다. 즉 지금 대한민국의 과대낙폭이 나왔던 대형주 위주의 매수가 진행이 됐다는 거는 우선은 현 시점에서는 상당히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부분 중에 하나고요. 그리고 연초에 펀더멘탈 회복이 기대되는 코스피의 반도체나 몇몇 업종의 돈이 강하게 몰리는 현상이 지금 발생하고 있듯이 코스피뿐만 아니라 코스닥도 마찬가지입니다. 돈이 어디에 몰릴까요? 당연히 앞으로 시장에서 성장하고 상승할 수 있는 섹터에 돈이 몰리는 겁니다. 코스닥도 본격적으로 반등이 시작이 됐는데 코스닥 같은 경우는 2차전지랑 소프트웨어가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2차전지랑 소프트웨어의 강세에 힘입어서 최근에 코스닥 700선을 되찾기에 성공을 했죠. 그래서 코스닥을 상승으로 이끈 섹터는 소프트웨어 쪽과 2차전지 소재 쪽이 상당히 많다. 그리고 기존에 제가 CES에서 핵심이라고 말씀드렸던 내용과 겹치는 내용이지만 지금 현재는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가 있기 때문에 아주 먼 미래에 대한 기술이 아니라 지금 당장 상용화가 가능한, 지금 당장 투자를 했을 때 돈을 벌 수 있는 미래 기술에 대한 투자 심리가 반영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2차 전지가 있고 메타버스가 있으면은 메타버스 분명히 미래에 돈 벌 수 있는 것도 많고 기술이 발전하고 있는 것도 많지만 똑같은 투자금을 대비했을 때 돈을 더 많이 벌 수 있는 2차 전지의 개인 투자자들의 심리가 들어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거기다가 최근에 2차 전지 같은 경우에는 반도체랑은 다르게 호재가 연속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대기업들의 투자가 진행되고 대기업들의 협력이 진행되기 때문에 어느 기업과 어느 기업이 공장을 짓는다더라, 어느 기업이 어떤 걸 개발했다더라, 이런 2차전지 배터리에 대한 기업들의 행보에 따라서 코스닥 종목군들의 움직임이 상당히 좋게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그 코스닥 종목군들의 움직임이 어떻게 변하는지 주목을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지금까지는 내수시장 위주로 공략을 해왔던 중국이 글로벌 배터리 시장에 공격적으로 지금 뛰어들기 시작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한국과 중국의 지금보다 더 치열한 접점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해볼 수 있는 부분이 이 부분입니다. 일단은 우리가 알아봐야 될 게 배터리 사용량의 1위는 중국인데 사실 경쟁력 부분에 대해서는 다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2022년도에는 이제 배터리의 사용량은 중국이 CATL과 BYD가 1위랑 2위를 차지했습니다. BYD가 LG에너지솔루션을 제치고 2등으로 올라갔죠. 근데 중요한 거는 중국 시장을 제외하면은 글로벌 시장에서는 LG 엔솔의 점유율이 30%고요. CATL에 대한 점유율은 19%채 안 됩니다. 즉 중국 같은 경우에는 중국 내수에서 정부에서 엄청나게 밀어주면서 중국의 배터리, 중국의 전기차를 키웠다고 하면은 중국이 아닌 우리나라에 대한 보급률도 적기 때문에 뭐 미국, 유럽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나라의 LG 엔솔과 몇몇 기업들이 더 앞서 나가고 있다. 그리고 중국의 성장 동력은 LFP 배터리인데 지금 리튬이온 배터리랑 아니면은 이 삼원계 배터리랑 어떤 게 더 좋다, 여기도 개발하고 저기도 개발하고 이런 흐름들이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죠. 그 흐름에 대한 기업들의 변화도 여러분들께서 반드시 보셔야 되는 내용 중에 하나입니다. 일단 중국이 지금 어떤 움직임을 보이고 있냐? 일단 이번에 CATL이 첫 번째로 해외 생산기지인 독일 공장을 가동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헝가리, 미국에도 공장을 지을 계획이고요. 이 독일 공장에서 만든 배터리로 뭐 BMW나 아니면은 뭐 벤츠나 이런 자동차 완성차 기업에다가 전기차 배터리를 납품할 예정이고요. 그동안 각형 배터리를 고집하던 BMW는 차세대 전기차 플랫폼에 원통형 배터리를 탑재하겠다고 발표를 하고 과거에 이제 CATL 아니면 뭐 EV에너지 같은 중국계 기업이랑 공급을 체결을 했죠. 즉 테슬라는 LG엔솔, BMW는 삼성 SDI라는 이런 밀월 관계를 CATL이 벽을 허물고 지금 끼어들려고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BMW랑 삼성 SDI 같은 경우에는 2009년도부터 이 연합을 맺었던 건데 이 사이를 지금 작년에 한번 끼어들었던 거고요. 테슬라랑 LG엔솔도 지금 CATL 끼어들어서 지금 경쟁을 계속적으로 하고 있죠. 자, 근데 중국은 지금 이렇게 여러 가지에 대해서 시도를 하고 있는데 우리나라는 가만히 있냐 이렇게 물어보실 수 있습니다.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일단 여러분들이 잘 아시다시피 삼성 SDI 홈페이지에서 갖고 온 겁니다. 삼성 SDI 같은 경우에는 각형 배터리가 주력이죠. 여기 보시면은 홈페이지만 가더라도 각형 배터리만 계속적으로 나오는 그런 기업입니다. 근데 변화에 이제 따라가고 있죠. 작년 기준에서 삼성 SDI가 말레이시아의 원통형 배터리 공장 증설에 1조 7천억을 투자를 했고요. 이 기업들이 적극적으로 지금 원통형 배터리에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BMW와 헝가리의 배터리 합작 공장을 검토한다라는 내용까지 같이 나왔죠. 이렇게 BMW뿐만 아니라 뭐 테슬라는 당연히 원통형 배터리를 쓰고 있고요. 그 밖에 여러 가지에 대한 이 완성차 업체들이 원통형 배터리를 감안하기 시작하면서 현재 지금 34억 3천만 셀에 대한 용량을 갖고 있는데 2025년도까지는 87억 1,500만 셀로 150%의 성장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원통형 배터리. 자, 근데 중요한 거는 지금은 각형 배터리에 대한 점유율이 65%예요. 압도적이죠. 파우치는 20%, 원통형은 15%밖에 안 됩니다. 여기는 거의 다 테슬라죠. 테슬라고요. 각형 배터리의 주요 제조사가 지금 CATL과 삼성 SDI인데 이 두 기업이 모두 다 원통형 배터리도 함께 공략하겠다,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앞으로의 시장 같은 경우에는 전기차 1위 기업인 테슬라, 원통형 배터리죠. 내연기관차 1위와 2위 기업인 폭스바겐과 도요타는 각형 배터리를 이용을 합니다. 즉 누가 고집을 꺾을진 모르겠지만 만약에 폭스바겐과 도요타가 현재 각형 배터리를 밀고 있지만 추후에 원통형 배터리로 바꾸게 되면은 추세가 지금은 점유율이 65%인 각형에서 원통형으로 확 넘어갈 수도 있습니다. 물론 폭스바겐 같은 경우에는 뭐 2030년까지 뭐 각형 배터리의 80%를 내재화하겠다 뭐 이런 얘기를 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쉽지 않지만 도요타까지 넘어가게만 된다고 하더라도 분위기가 많이 바뀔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배터리별로 분명히 강점이 있겠죠. 원통형 배터리도 강점이 있고 각형도 있고 파우치형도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따른 제조사 완성차 업체들도 있는데 아까 말씀드렸던 이 각형 같은 경우에는 CATL, 뭐 삼성 SDI, 노스볼트, BYD가 있고요. 파우치형 같은 경우에는 LG엔솔, SK이노베이션. 원통형 같은 경우에는 지금 파나소닉과 LG엔솔인데 여기에 CATL과 삼성 SDI 여기가 추가가 됩니다. 그리고 완성차 업체로는 원통형은 지금 압도적으로 테슬라였는데 이제 여기 BMW도 들어가고 뭐 포드도 들어가고 몇몇 기업들이 들어가고 있고요. 또 완성차 업체는 아까 말씀드렸던 폭스바겐도 있겠지만 이 밑으로 이제 도요타 완성차가 들어가고요. 아우디, 벤츠, 페라리, 포르쉐 이쪽이 전부 다 각형으로 들어갑니다. 현대기아나 뭐 GM, 포드, 르노, 볼보 파우치형이 대다수고요. 자, 그래서 원통형과 각형과 파우치형의 장단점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볼 필요가 있는데 일단 파우치형을 먼저 본다면은 모양이 다양하게 나올 수 있습니다. 모양이 다양하게 나올 수 있고 에너지 밀도도 상당히 높지만 생산 원가가 너무 높아요. 지금 전기차가 비싸다 이런 내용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파우치형이 지금 이 높은 비싼 원가를 가지고 엄청난 성장을 보여주기에는 조금 힘든 부분이 분명히 있다라고 판단을 하고요. 외부 충격에 강한 각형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제가 이 점유율이 65%라고 할 정도로 가장 많이 쓰이는 배터리 중에 하나고요. 물론 이 하나의 배터리에서 엄청난 열이 나오기 때문에 열 관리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원통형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표준화된 크기, 디자인으로 대량 생산이 가능하다, 원가 절감이 가능하다. 여기에 대해서 조금 이따 설명을 드릴 거고요. 공간 효율성이나 낮고 무거움, 이게 무슨 뜻이냐면 말 그대로 이게 원이잖아요. 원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배터리 셀 안에 이렇게 원통형 배터리가 들어가면 어떻게 되겠어요? 원이 쭉쭉쭉쭉쭉 들어가면은 어떤 현상이 나타나면은 이 원과 원 사이에 불용 공간이 생기죠. 그러니까 공간을 완벽하게 쓰기가 어렵다는 겁니다. 그게 여기서 말하는 공간의 효율성을 말하는 거고요. 그리고 뭐 원가 절감이나 이 부분에 대해서는 뒤에서 한 번만 더 설명을 드릴게요. 왜 테슬라가 원통형 배터리를 선택을 했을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다른 폼 팩터와 다르게 사이즈가 표준화되어 있습니다. 즉 파우치형이나 각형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제조사에 맞춰서 주문 제작을 해야 되는데 원통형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그럴 필요가 전혀 없겠죠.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파우치형이나 각형을 쓰고 싶으면은 테슬라에서 테슬라만을 위한 파우치랑 각형에 대한 배터리를 개발해서 주문해서 만들어서 납품을 받아야 되는데 원통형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사이즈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냥 찍어내기만 하면 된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맞춤으로 만들기 때문에 당연히 수량이 많이 필요하겠죠. 한 개, 500개 만들겠다고 공장에서 이거를 주문 제작을 안 할 거 아니에요. 최소 10,000개 단위라는 거죠. 10,000개 아니면 10만 개 이렇게 주문을 해야지 주문을 받아주는 건데, 사실 테슬라가 예전에는, 지금이야 물론 돈이 많지만 과거에는 이제 스타트업 기업이었는데 뭐 한 개당 최소 막 몇 천만 원, 1,000만 원, 2천만 원씩 하는 배터리를 10,000개씩, 10만 개씩 주문할 수 있을까요? 주문을 할 수가 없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는 원통형 배터리를 사용을 했던 거고요. 테슬라 같은 경우는 초반에 사용했던 배터리가 1865 배터리입니다. 지름이 18mm고요. 세로가 65mm인 1865 배터리인데, 이게 옛날에는 뭐 노트북, 노트북이나 아니면 캠코더 이런 거에 들어가는 배터리이기 때문에 그냥 이거를 만드는 배터리 업체한테 말을 해가지고 우리 배터리 요만큼 우리에게 제공을 해줘. 우리가 돈을 낼게. 대신 많이 사니까 가격을 조금 할인해줘. 즉 이 표준화가 되어 있는 사이즈이기 때문에 공급사에서 가격을 저렴하게 갖고 올 수 있었고요. 그리고 이러한 사이즈는 한 개에서 만든 게 아니죠. 그러니까 공급사가 다양하기 때문에 공급사한테 휘둘리지 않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테슬라가 이렇게 먼저 좋은 선행의 길을 걸었기 때문에 그 뒤를 이어서 따라오는 뭐 리비안, 루시드 이런 전기차 기업들이 전부 다 원통형 배터리를 사용하고 있는 거고요. 거기다 더 중요한 거는 지금은 옛날에는 원통형 배터리가 단점이 좀 많았는데 그 단점을 보완하고 장점을 부각시켜서 앞으로는 배터리의 판도가 많이 바뀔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국내 배터리 기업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협력 기업들이 원통형 배터리를 채택하는 채택률이 조금 올라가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원통형 배터리에 대한 중요성이 점차적으로 부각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원통형 배터리에 대한 전망을 보자면은 이 팩을 제조하거나 관리하는 게 상당히 힘들었습니다. 근데 기존 이 2170, 그러니까 지름이 21mm고 이 세로가 70mm인 이 배터리 팩 하나에 4,400개의 셀이 필요했다면은 지금 이제 4680 원통형 배터리가 나오죠. 4680 원통형 배터리는 거기에 5분의 1밖에 되지 않는 830개에 대한 셀만 있으면은 셀당 용접 비율을 줄이면서 관리까지 할 수 있도록 계속적으로 진화돼 가고 있는 거죠. 이렇게 배터리가 조금밖에 안 들어가게 되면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원형 무형이다 보니까 셀 사이에 불용 공간이 생긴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렇게 해서 발생하는 문제를 이번에 4680 배터리로 해결을 하고요. 이 4680 배터리를 탑재한 모델 Y 같은 경우에는 비용을 최대한 700만 원까지 절약을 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700만 원을 고스란히 절약하면은 당연히 영업이익이 늘어나는 거고요. 반대로 500만 원만 절약하고 200만 원을 할인해 준다면은 판매량이 증진이 되겠죠. 어찌됐든 기업이 선택할 수 있는 선택권들이 점차적으로 많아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테슬라에서 공급되는 이 차세대 배터리, 이 4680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비해서 용량이 5배나 늘어났고요. 출력은 6배, 주행거리는 16% 개선된 배터리이기 때문에 아마 이번 배터리가 개발이 되고 나서부터는 원통형 배터리를 채택하는 기업들, 완성차 업체들이 점차적으로 늘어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당장 이 배터리 기업들 중에서 원통형 배터리에 대한 공장을 증설하고 있는 기업들은 영업이익률이 폭발적으로 늘어날 수가 있겠죠. 거기다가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제 경기가 침체되기 때문에 이 수요가 얼마큼 나올지 알 수가 없습니다. 전기차가 이번 달에는 몇만 대가 팔릴지 혹은 올해는 몇만 대가 팔릴지는 정확히 알 수가 없겠죠. 근데 기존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각형이나 파우치형 같은 경우에는 나한테 맞는 배터리 모델을 만들어서 제조하는 거기 때문에 재고가 쌓일 수 있는 우려가 있지만, 원통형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이 표준화된 크기랑 디자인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대량 생산이 되고 원가가 상당히 절감된다고 했죠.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원통형 배터리에 대한 성장이 더 커질 수 있는 가능성이 훨씬 더 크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그렇다면은 원통형 배터리 관련주 중에서 뭘 봐야 되냐? 딱 세 가지만 보시면 됩니다. 첫 번째 종목은 TCC 스틸입니다. 이 TCC 스틸 같은 경우에는 고객사들이 원통형 2차 전지에 대한 양산을 증가하고 있어서 거기에 따른 수혜를 받는 기업 중에 하나고요. TCC 스틸의 원통형 2차 전지 캔 생산 능력은 작년 연말 기준으로 올해는 2배 이상 확대될 것으로 예상이 된다는 기사가 함께 나왔습니다. 원통형 캔에 사용되는 이 전기니켈 도금 강판을 가공해서 LG에너지솔루션이나 삼성 SDI 납품을 하는데, 얘네 같은 경우에는 매출의 99.95%가 다 여기서 나옵니다. 이 표면 처리 강판에서 99.95%, 즉 이게 늘어나면은 매출이 엄청나게 늘어나는 거고, 이 산업이 줄어들면은 매출이 줄어드는 기업이기 때문에 해당 산업이 커지면 커질수록 가장 수혜를 볼 수 있는 핵심적인 기업이 바로 TCC 스틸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 종목으로는 삼진 L&D입니다. 일단은 얘네 같은 경우에는 전기나 전자기기 구성품을 만들거나 아니면은 정밀 사출 부품을 제조하거나 판매하는 기업인데, 얘네가 삼성 SDI의 원통형 2차전지 뚜껑 역할을 하는 가스켓을 거의 다 납품을 합니다. 70%면 거의 다죠. 네. 삼성 SDI에다가 납품을 하는데, 삼성 SDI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원통형 배터리 공장을 짓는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삼성 SDI가 작년부터 배터리 가격을 올리면서 가격 정가가 될 수 있는 이런 원통형 배터리, 원통형 2차 전지에 대한 부품 관련주는 같이 가격을 뛰어 올릴 수 있기 때문에 그에 따른 실적이 기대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종목으로는 상신 EDP입니다. 얘네 같은 경우에는 원통형이나 각형의 캔과 상부를 덮는 이 캡, 덮개를 제조해서 판매하는 기업입니다. 얘네도 마찬가지로 최대 고객사인 삼성 SDI가 원통형 배터리 공장을 증설한다는 호재를 가지고 있고요. 삼성 SDI 내 원통형 캔 공급 비중이 무려 80% 이상인 기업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기업들은 전부 다 삼성 SDI 혹은 원통형 배터리 산업이 커지면 커질수록 직접적으로 수혜를 볼 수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추가적으로 시장이 커감에 따라서 폭발적으로 실적이 늘어나기 전에 지금부터 바닥부터 올라오는 종목군들을 공략하셔서 높은 수익률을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께 2차전지에 대한 그리고 앞으로 시장의 흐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었는데 아마 2022년도에 고생하셨던 만큼 2023년은 1분기만 넘어간다고 하면은 지금부터는 증시의 반등이 본격적으로 진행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 구간에서 많은 분들이 수익을 많이 챙겨주셔서 작년의 손실을 메꿀 수 있는 한 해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영상 시청하시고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 버튼을 그리고 좋아요, 마지막으로 응원 댓글까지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응원 댓글은 매일매일 영상을 찍을 수 있는 힘이 되고 원동력이 되니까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내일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